시골에서는 겨울을 나기 위해서 산에서 나무를 했습니다. 아버지는 지게에 나무를 해오셨는데 산처럼 높이 쌓아 올린 등짐을 짊어지고 오셨습니다. 등짐을 얼마나 높이 쌓아 올리셨던지 아버지는 보이지도 않을 정도였습니다. 그 짐에 눌려서 넘어질 법도 한데 땀을 뻘뻘 흘리시면서 넘어지지도 않고 잘 오시는 것을 보면 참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생각할 때면 지게에 수십 배나 되는 등짐을 짊어진 아버지의 모습을 떠오르곤 합니다. 또 어머니는 항상 머리에 뭔가를 이고 다니셨습니다. 들에 나갈 때는 새참이나 점심을 큰 다라에 이고 가셨고, 또 장에 가실 때에는 자신보다 몇 배나 되는 보따리를 머리에 이고 다니셨습니다. 얼마나 무거웠던지 가다가 쉬고 가다가 쉬고를 반복하면서 저도 그 어머니에게 그 무거운 짐을 머리에 이어주는 것을 내가 도와준 적이 있는데, 야, 정말 무거운 짐이구나 하는 생각을 그 어릴 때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면서 먼 길을 가시는 것을 보면서 우리 어머니의 인생도 참 고단한 인생이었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어릴 때 하였습니다. 지금도 주무시면서 어머니가 삭신이 쑤신다고 하시면서, 여러분이 삭신이 쑤신다는 말 아십니까? 예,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누워 계신 그 어머니의 그 신음소리가 지금도 제 귀에 선명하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것이죠. 아버지는 아버지의 짐이 있고 어머니는 어머니의 짐이 있는 것입니다. 요즘 청년들 사이에 혼밥, 혼술이 유행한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일찍이 고향을 떠나서 타향살이 객지 생활을 한 사람들은 이 혼자 먹는 밥에 대한 서러움이 얼마나 큰지를 잘 알 것입니다. 세월이 이렇게 좋아졌는데 아직도 우리 청년들이 그런 서러움 속에서 밥을 먹는다고 생각하니까 참 가슴이 아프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초등학생도 마음에 짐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용인에서 어머니에게 공부 때문에 꾸지람을 들은 아들이 아파트 10층 높이에서 뛰어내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죽을 만큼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살지 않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어른은 어른대로 또 아이는 아이대로 모든 사람이 등에 짐을 지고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이 무거운 짐을 대신 짊어지고 인간을 위해서 희생하신 것에 대한 그것을 기념하는, 예수님이 고난받음에 대한 기념하는 주간입니다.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근본적으로 다른 것은 기독교에는 고난주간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종교도 신이 인간을 위해서 고통받는 종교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기독교를 한마디로 정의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고통을 당하셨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대신 예수님이 짊어지심으로 우리의 짐이 가벼워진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이 대신 짐을 짊어지심으로 우리의 짐이 가벼워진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복음이고 기독교 신앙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짐을 짊어지신 일이 어디에서 일어났습니까? 십자가에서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예수님이 대신 짊어진 십자가는 어떤 십자가일까요? 그 예수님이 짊어지신 십자가는 우리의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신 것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가 하루에 한 날 모든 죄를 사함을 받는 날이 있습니다. 그날이 대속죄일입니다. 이날의 의식을 행하기 위해서 염소 두 마리를 고르게 되는데, 이 염소 두 마리 가운데서 제비를 뽑아서 한 마리를 선택하게 됩니다. 한 마리는 하나님께 제물로 올려드리고 한 마리는 광야로 떠나 보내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사셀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말에서 떠나 보낸다라고 하는 말과 염소라고 하는 말의 합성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아사셀입니다. 그러므로 아사셀이라고 하는 뜻은 죄의 짐을 짊어지고 떠나가는 염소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염소를 광야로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고 보내기 전에 제사장이 염소에게 중요한 의식을 거행하게 됩니다. 그것이 레위기 16장 21절로 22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염소가 모든 불의를 짊어진다는 것입니다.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제사장이 염소를 떠나보낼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악을 염소 머리에 양손을 얹고 안수함으로 아뢰는 것입니다. 그 아뢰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가 염소에게 옮겨지는 것이죠. 그래서 염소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는 것입니다. 그 죄를 짊어진 염소를 광야에 내보내는 것이죠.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길을 떠나보내는 것입니다. 광야에 가면 그 염소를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염소가 떠나서 다시 돌아오지 않는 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완전히 사해 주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아사셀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아사셀은 무엇입니까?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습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는 죄인에게 주는 세례였습니다. 회개하여 새 삶을 살기로 결심하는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이 세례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죄가 없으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죄인의 자리로 내려가셨다고 하는 것이죠. 죄인의 자리로 내려가셔서 예수님이 무엇을 하셨습니까? 우리의 죄짐을, 우리의 짐을 짊어지신 것입니다. 죄인의 자리로 내려가셔서 우리의 짐을 대신 짊어지신 것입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담당시키셨다고 하는 것은 책임을 지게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어디에서 책임을 지게 만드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책임을 지게 만드셨습니다. 그 십자가는 본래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를 우리를 대신해서 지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십자가고 우리의 짐을 대신 짊어지신 것입니다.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십자가는 죽음을 의미합니다. 십자가에 달린 사람은 다 죽었습니다. 십자가는 저주를 의미합니다. 가장 끔찍한 저주를 받은 사람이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십자가는 불순종과 반역을 의미합니다. 반역하여서 나라의 역도로 몰린 사람들이 가장 무겁고 끔찍한 형벌을 받는 것이 십자가형이었습니다. 또 십자가는 부끄러움과 수치의 상징이었습니다. 십자가를 진 사람은 발가 벗겨졌고 머리와 온 몸에 피로 뒤덮여졌습니다. 십자가는 슬픔과 고통을 의미합니다. 십자가를 보는 사람마다 고통을 느꼈고 슬픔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십자가는 누가 져야 될 십자가입니까? 예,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입니다. 그 십자가를 누가 대신 지셨습니까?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십자가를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할렐루야. 왜 이 십자가가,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것입니까? 우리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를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십자가를 주님이 짊어지셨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가 십자가를 짊어지실 이유가 없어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충분해졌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러면 우리를 대신해서 짊어지신 것이 무엇입니까? 첫째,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보라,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세상의 죄를 지고 가는, 여러분 아사셀이 죄를 지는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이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예수님에게 우리의 죄가 전가되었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을 지고 우리의 모든 죄악을 친히 담당하셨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습니다. 짊어지셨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의 죄를 떠나보냈습니다. 우리의 죄가 예수님과 더불어 떠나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었습니다. 죄에 대하여 더 이상 책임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죄를 짊어지셨다고 우리의 죄가 전혀 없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진 모든 죄악을 예수님께 고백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떠나가셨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진 모든 죄악은 다 용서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앞으로도 인생을 살면서 많은 죄를 지게 될 것입니다. 그 죄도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주님의 이름으로 회개를 하고 주님께 맡겨드리면 우리가 미래에 질 모든 죄악도 예수님이 가지고 떠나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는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죄를 담당하는 것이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짊어지신 능력의 십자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습니다. 더 이상 우리에게 죄에 대한 책임이 없습니다. 죄로 인한 가책에서 벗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의 지배로부터 해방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들은 죄 때문에 불행합니다. 어떤 사람도 죄인이라고 하면 좋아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죄가 없다고 또 죄를 부인한다고 죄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의식하지 아니하고 살 뿐이지 어떤 사람도 죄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죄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마음속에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역정, 염려, 걱정, 근심, 불안이 있습니다. 지금 잘 되고 있어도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언제 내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과 염려는 왜 우리를 찾아오는 것입니까? 우리 마음속에 여전히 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는 우리에게 두려움으로 찾아오고, 죄는 우리에게 염려와 근심으로 찾아오고, 내일에 대한 초조와 긴장으로 죄가 우리를 찾아오는 것을 볼 때에 죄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까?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짊어지심으로 십자가에서 죄 문제를 해결하시고 죄를 완전히 가져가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당당한 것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까? 왜 예수 믿는 사람이 평안하게 눕고 잘 수 있는 것입니까? 잠시 잠깐 두려움과 근심이 찾아오긴 하지만 우리에게 왜 근본적인 염려와 두려움이 우리 마음속에 없는 것입니까? 죄의 문제가 십자가에서 사해졌다고 믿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근본적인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르틴 루터는 친구와 함께 길을 가다가 옆에 가던 친구가 벼락에 맞아 죽는 것을 보면서 신부가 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런데 신부가 되었는데도 마음속에 이 두려움은 떠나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온갖 고행과 수행을 통하여서 정진을 하여도 마음속에 두려움이 떠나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로마서 말씀을 읽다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나니, 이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속에 큰 감동을 받게 되었는데 이 말씀 속에서 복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죄의 문제는 내가 해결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이미 해결해 주셨구나. 예수님을 믿으면 죄가 떠나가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믿으면서 마음속에 두려움이 물려가고 평강이 찾아왔습니다. 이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고 죄의 두려움과 공포 속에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을 해방했다고 하는 것을 결심하고 그는 종교개혁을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주님이 가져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죄가 없는 것입니다. 죄에 대한 책임으로부터 면제를 받은 것입니다. 십자가를 볼 때마다 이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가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마음속에 평강이 임하기를 바라고 자유가 임하기를 바라고 우리 마음속에 기쁨과 감격이 회복되는 역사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질병을 짊어지고 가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가장 많이 하신 일 중에 하나가 병자를 고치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많이 데리고 예수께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이 연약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정신적인 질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정신적인 모든 스트레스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연약한 것을 예수님이 친히 담당하시고 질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우리의 병을 짊어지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우리의 병을 짊어지심으로 질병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의 질병을 가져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질병이 떠나간 것입니다. 우리 몸속에 있는 모든 질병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옮겨져서 예수님이 이 질병을 치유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치유가 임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심으로 우리에게 나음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셨는데 참 안타깝다, 슬프다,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그것으로만 끝난다고 한다면 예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더 안타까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십자가에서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셨다고 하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질병을 짊어지셨습니다. 우리의 병이 예수님의 십자가로 옮겨지셨습니다. 암으로 고통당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암의 모든 질병이 예수님에게로 옮겨졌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뇌졸중과 심장병으로 인해서 쓰러져서 고통당하고 움직이기가 불편한 성도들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중풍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예수님이 중풍병의 질병을 가져가셨습니다. 그래서 그를 일으켜 주시고 세워주셨습니다. 뇌졸중으로 인하여 마비가 오고 심장병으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모든 성도들의 질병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짊어지시고 가신 줄로 믿습니다.
말할 수 없는 통증으로 괴로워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에 우리의 질병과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통증이 다 옮겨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통증을 담당하시고 우리의 고통을 담당하시고 우리의 슬픔을 담당하시고 우리의 말할 수 없는 괴로움을 담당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등에 짊어지시고 가심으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고 치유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말할 수 없는 불면증과 또 우울증으로 괴로워하며 시달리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모든 질병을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 짊어지고 가셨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하게 된 것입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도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그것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왜 우리가 나음을 받는 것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에는 우리의 질병을 지고 떠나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질병을 예수님에게 넘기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의 괴로움을 예수님에게 맡기십시오. 여러분의 고통을 십자가에 맡기십시오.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주님이 질병을 가져가십시오. 내 고통을 옮겨가십시오. 주님이 담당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주님이 우리를 해방하시고 자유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우리를 다시 손을 잡아주셔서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예수님이 손을 잡으실 때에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이 떠나갔습니다. 10여 년 동안 고생하던 혈루증 앓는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댈 때에 그 혈루병이 떠나갔습니다. 예수님을 붙잡기만 하여도 질병이 떠나가게 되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고통에서 해방되세요. 여러분, 질병의 지배로부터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이미 우리의 모든 질병을 가져가셨습니다. 그것을 믿는 자에게 주님이 자유함을 주시고 나음을 주시고 치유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가난을 짊어지셨습니다. 예수님은 평생 가난한 삶을 사셨습니다. 태어나실 때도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시고 또 성장하셔서도 사역을 하실 때에 너무너무 바쁜 나머지 식사를 제대로 할 겨를이 없을 정도로 빈약하게 사셨습니다. 돌아가실 때는 돈 한 푼, 땅 한 마지기를 남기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에는 체중이 너무 나가지 않으셔서 6시간 만에 돌아가셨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건강한 사람은 3일을 십자가에 달려 있어도 죽지 않는데 예수님은 사역으로 인해서 얼마나 지치고 야위셨던지 6시간 만에 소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참 가난한 인생을 사셨습니다. 왜 예수님이 가난을 짊어지신 것입니까? 고린도후서 8장 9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주님이 우리를 부요하게 하기 위하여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친히 십자가에서 우리의 가난을 짊어지셨습니다. 우리의 결핍을 짊어지시고 우리의 부족을 짊어지시고 우리의 없음을 담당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고 우리를 풍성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참 만족이 있게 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가난을 전부 다 짊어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에 참된 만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의 마음속에는 말할 수 없는 부요함이 있습니다. 삭개오를 보십시오. 그는 돈의 노예였던 사람이었습니다. 한 푼도 쓰기 싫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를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그 마음속에 인생이 돈으로 채워지지 않는데 주님으로 말미암아 채워지는 역사를 경험하였습니다. 마음이 예수님을 만나서 참 만족을 누려보니까 얼마나 좋은지요. 그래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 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를 위해서 나누겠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마음을 누가 주신 것입니까? 부요하게 하시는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마음의 모든 사람이 가난한데 예수님이 가난을 짊어지심으로 우리에게 부요를 주셔서 마음속에 참된 만족이 있게 하여 주시고 남을 위해서 베풀게 사는 인생으로 삭개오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돈이 있다고 부유하다고 다 나누고 베풀 수 있는 것이 아니죠. 부자 청년의 경우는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예수님을 따르라는 말씀을 들었지만 근심하면서 떠나갔습니다. 예수님을 진정으로 만나게 될 때에 예수님 안에 참된 부요와 만족을 누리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가난을 짊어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우리의 결핍을 짊어지고 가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이 진정한 부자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결핍과 부족함이 없습니다. 열등감과 콤플렉스를 감추기 위해서 헛된 욕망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참으로 만족하게 하여 주셨고 참된 부자가 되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모든 사람은 여러분, 인생의 짐을 짊어지고 살지 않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지셨어요. 그 십자가에 우리의 죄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에 우리의 가난이 있습니다. 그 십자가에 우리의 질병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 짊어지고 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자유하게 되었고, 우리에게 치유가 임하게 되었고, 우리에게 평강이 찾아오게 되었고, 우리에게 기쁨이 회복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약한 나로 강하게라고 하는 찬양은 예수님의 이 십자가를 얼마나 잘 표현하고 있는지요. 약한 나로 강하게, 가난한 날 부하게, 눈먼 날 볼 수 있게 주 내게 행하셨네. 내게 강함 되신 주, 내게 부요 주신 주, 어두운 내 눈 여시고 주를 보게 하셨네. 생명 샘물 흘러서 내 모든 죄 씻었네. 구세주의 사랑이 강물처럼 흐르네. 내 모든 짐 떨치고 주의 품에 안기어 자유 주신 주님께 감사 찬송 드리네. 할렐루야. 여러분이 찬송가에 십자가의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이 십자가를 볼 때마다 여러분의 고통이 사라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의 짐을 벗게 될 것입니다. 가난의 마음에서 해방되게 될 것입니다. 질병의 지배로부터 해방되는 역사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짊어지고 가셨습니다. 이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을 우리 모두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요. 이 질병의 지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지요. 가난한 심령으로 살고 있는지요. 죄에 눌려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요. 주님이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었는데 여전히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고통에서 해방되지 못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가슴 아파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여러분의 마음에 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좋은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들에게 해방의 길이 찾아왔다는 것을 알려주십시오. 그들에게 평강이 임하는 길이 무엇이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십시오. 여러분, 질병의 치유를 받는 길이 무엇인지를 그들에게 알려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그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음 주에 부활주일을 기념하면서 태신자 작정을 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기다리는 영혼들에게 찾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태신자 한 명 한 명을 주님이 이름을 기억나게 하시는 이름을 기억하십시오. 그분들을 태신자를 작정하십시오. 주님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 좋은 복음, 십자가의 복음, 능력의 복음, 죄에서 해방시켜주는 복음, 질병에서 벗어나게 하는 복음, 가난에서 벗어나게 하는 복음, 이 복음을 증거함으로 그를 자유하게 하는 역사에 여러분 모두가 동참하고 쓰임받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